저번에 아홉 개 넣었던 라벤더 아메라우카나, 아이고 아파. 미안 미안 미안. 어, 병아리들입니다. <laughs> 미안. 몇 마리만 태어났는지 좀 보면 안 될까? 좀 볼게요. 아, 좀 보면 안 될까? 일단 이쪽으로 옮기면서 볼게요. 얘들 좀 많이 태어난 것 같아요. 옆에 왕개를 좀 깔아주고 먹이랑 물이랑 챙겨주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음, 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얘가 아직 안 깨어났네. 파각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자, 보시 좀 열어줄게요. 얘는 건강해요. 근데 파각 위치를 잘못 잡았죠? 애기는 건강합니다. 자, 인공 파각은 여기까지라 그랬죠. 날개 쪽지만 딱 열어가지고 여기까지만 파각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일단 여기 안에서 품어야 되니까 여기 안으로 넣어줄게요. 병아리부터 옮길 겁니다. 음. 둘, 두 마리입니다. 아파, 아파, 아파. 제발 좀 봐줘. 안 봐줘. 셋, 넷, 다섯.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병아리 맞는다. 그렇게 쪼다가. 그래서 자, 다섯 마리. 자, 다섯 마리 정도 옮겨놓고 일단 닭을 꺼낼게요. 어어어어어. 어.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 힘들다. 자, 지금 막둥이는 여기 안에 있을 거예요. 막둥이 상태를 볼게요. 이러다가 죽겠다, 막둥이가. 어. 어미 품에 얘가 자리 잡으면 그 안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물똥을 금방 나아질 거예요. 전에 제, 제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물똥을 쌌는데 나아졌거든요. 근데 이건 좀 빨리 치워줘야 되겠다. 잠깐만. 야, 이씨. 애기들이 맞았잖아. 물똥 도배기가 될 뻔했네. 다행히 발만 젖었는데 좀 닦아줄게요. 이것도 일단 왕개로 닦자. 왕개로 이렇게 닦자. 어, 어쩔 수 없어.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살며시 이렇게 넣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마, 나, 마무리 파각을 하고 몸을 좀 말려서 동료들이랑 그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번처럼 늦게 인공 파각이 된 친구보다 훨씬 더 건강하거든요. 같이 합류를 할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좀 지켜보다가 먹이는 내일 줘야 되겠습니다. 먹이랑 물만 넣어줄까? 음, 일단 먹이는 내일 주는 걸로. 먹이랑 물도 내일 주자. 어, 고생했다. 아홉 마리 전부 부화가 됐고요. 자, 이렇게 덮어놓고 이따가 한번 더 지켜 찾아본다든가 뭐 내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 막둥이 상태가 어떤지. 집에서 인공부화했던 아메, 그 라벤더 아메리카우나들입니다. 어, 저기 열세 마리는 청란계들인데 이렇게 있어요. 같이 일단 합사를 했다가 나중에 분리를 시킬 예정이고요.
지금 얘네들은 지금 이렇게 지내고 있고, 성조들은 일단 밖으로 옮겨놨습니다. 하도 애들을 물어 죽여가지고 같이 합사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나중에도 계속적으로 분리를 해야 될 가능성도 있어요. 일단 당분간은 이렇게 케이지에서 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 얘들은. 얘들은 나중에 분리를 할 거고요. 어, 잠시만 도착. 어, 미안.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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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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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좀 치우자. 잘 썩히도록 치우고. 야, 새끼 좀 잠시만 볼게. 부탁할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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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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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응, 나왔다. 잘 까서 나왔어요. 이건 어미가 먹고. 어, 얘, 얘입니다. 잘 살 것 같아요. 아이고, 완두빛이 아주 잘 이쁘게 나왔네. 이렇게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가 예민해가지고 새끼를 쫄 수도 있어서 아홉 마리 아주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지금 먹이랑 물 좀 챙겨줘도 되겠다.